저는 심상정 아들 이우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이승배 선생님 아들 이우균 청년, 이렇게 우리 시민 여러분께 직접 하이파이브 하면서 정의당에 대한 감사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심상정이야, 내 삶을 바꾸는 나 진짜 정치 선택해요. 오, 심상정.
아, 없습니다. 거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 우균아 안녕. 내가 영상 봤다. 너도 끝까지 열심히 잘하고 나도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대선 끝나고 한번 보자. 제가 어머니랑 25년 살아보니까 확실히 믿을 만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. 어머니 뽑아주시면 대한민국 진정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 꼭 투표해 주세요. 저희 5번 찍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